자, 오늘 모듬전을 자, 가지를 이용하고, 자, 호박을 이용하고 우리 버섯을 이용해서, 자, 그리고 우리 동태포, 자, 이용해서 우선 한 네 가지로만 가지고 모듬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전을 그냥 밑주막에 하는 것보다 살짝 그냥 돌아가는 방향으로 놓고 돌리면 십자가 되죠? 자, 요렇게 참 쉽죠? 돌리면 십자가 되죠? 자, 그리고 호박도 두둠하게 원행으로 두껍게 가지를 이렇게. 동태살은 우리가 간을 해야 되겠죠. 이거 그냥 천일염이에요. 고운 소금, 맛소금 잘 안 씁니다. 지금 요거는. 자, 요렇게 놓고 여기다가 후춧가루 살짝 바닥에 놓고 동태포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후추를 조금만 친다고 막 하다 보면 뭉텅뭉텅 나오니까 그러지 마시고 손을 조금 높이 들고 이렇게 간이 배이게 준비를 해놓고 표고버섯 한쪽만, 자, 이렇게 가루를 묻히시고 호박도 옆에 푸른 쪽에는 될 수 있으면 가루가 안 묻게. 계란 반죽에 색깔을 조금 낼 거죠. 고추씨가 들어가면 아주 보기가 안 좋으니까 고추씨는 이런 숟갈로 긁으면 잘 꺾이죠. 이거를 그냥 하면 반죽이 뿔겋게 물이 들어요. 살짝 한번 씻어서 꼭 짤 겁니다.
앞뒤로 색깔 노록노록 나면 다 익은 거예요. 그리고 이 자체에 열이 있으면 충분히 또 이 열로 호박이 익습니다. 가지 역시 금방 열 한번 주면 백 퍼센트 익죠. 자, 요렇게 어느 정도 한쪽 면이 색깔이 날 정도로 감각적으로 익었다라고 볼 때 다시 뒤적거리시면 흘러내려오지도 않고 옷이 그대로 잘 익고 있는 게 내가 원하는 그 모습대로 할 수 있어요. 모듬전을 이렇게 몇 가지를 해봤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